네, 지평선 이세원입니다. 이번에 풀어볼 문제는 김종인이 이제 미래통합당의 비상대책위원장이 됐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제 당대표가 된 건데, 기한은 약 한 1년 정도. 전에 뉴스에 나오기에는 그 전당대회 전까지만 당대표를 하라고 했더니 싫다고 하고, 임기를 보장해달라. 다음 대선 때까지 임기를 보장해달라고 했었나요? 근데 그래가지고 무산됐다가 요번에 이제 주호영 원내대표가 또 가가지고, 협상을 해가지고, 그러면 1년 정도, 내년에 보궐선거 때까지인가요? 그때까지 이제 대표를, 그러니까 이제, 전당대회를, 그러니까 이 비상대책위원장 체제로 내년 보궐선거까지 간다는 거예요. 전당대회를 그럼 열질 않겠죠. 이 비대위로 그때까지 어찌됐든, 가야 되는 거죠. 그렇게 얘기가 됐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이제 비상대책위원장을 맡기로 했어요. 이 상황은 뭐냐 하면, 이제 이 통합당이, 즉 우파가 길을 잃은 거예요. 가야 될 길을. 그러니까 우파는, 보수당은 이념이 반공이잖아요. 반공. 그런데 북한이 도발을 안 하니까 반공 가지고 싸울 수가 없는 거예요. 북한이 도발을 했다면 그거가 이제 싸울 수 있는, 그게 이제 정치 투쟁을 할 수 있는 좋은 소재가 되는데, 북한이 도발을 안 하니까 반공이라는 걸 가지고 싸울 수가 없고, 그러니까 싸울 수 있는 이제 무기가 없는 것과 같은 거죠. 그거 말고는 이념적으로 보수의 가치라는 게 없잖아요. 사실상 없죠.
그래서 길을 잃은 거고, 그래서 길을 잃었으니까 손을 잡고 앞에서 끌어주고 나갈 길잡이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길잡이. 그래서 지금 김종인의 역할은 길잡이에요. 길잡이. 보수가 길을 잃고 헤매고 있는데 보수가 지금 오리무중이어서 그 손을 잡고 앞으로 끌어줄 사람, 길을 찾아가지고 이끌어줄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김종인의 역할은 그거예요. 길잡이. 단지 길잡이. 김종인이 뭐 계속 대표를 맡고 뭐 그게 아니고, 딱 김종인의 역할은 뭐냐면 길 잃은 보수를 손을 잡고서 앞으로 끌어줄, 길을 찾게 해줄, 그러니까 길 찾는 데까지, 길이 보이는 곳까지 손을 잡고 이끌어줄, 길을 찾아줄 그런 길잡이에요. 정확하게 길잡이. 길잡이 역할을 맡은 거죠. 김종인의 그게 정확한 역할이에요. 그런데 길잡이가 손을 잡고 지금 안개가 잔뜩 끼어 있는 길에서 길잡이가 이렇게 손을 잡고 끌고 있는데, 길잡이가 오히려 구렁텅이에 빠뜨려 버릴 수도 있잖아요. 길 안내를 잘못해가지고. 무조건 길잡이가, 그러니까 길잡이라는 건 뭐냐면 그 길을 잘 알고 있어야 돼요. 지금 안개에 쌓여 있는. 그러니까 길잡이는 그 길을 잘 알고 있어야 되는데 김종인이가 그 길을 아느냐 이거죠. 김종인도 모르면 앞에서 끌어주다가 구렁텅이에 빠뜨릴 수도 있잖아요. 무조건 길잡이가 길을 안내를 잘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 길을 가본 길잡이라면 그럴 수 있다고 치는데 김종인이 그 길을 가봤겠어요? 김종인도 여전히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모르는 사람한테 길잡이를 시킨 거예요. 이 길을 가보지 않은, 이런 상황을 겪어보지 않은 길잡이한테 길을 맡긴 거예요. 정확하게 얘기하면. 그래서 김종인이 올바른 길을 반드시 간다는 보장도 없고 오히려 더 구렁텅이에 빠뜨릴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과연 지금 이게 맞는 상황인가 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올해 일단은 그렇게 김종인이 길잡이를 하는 게 맞는가라는 거를 우선 의문을 가지고 이제 김종인의 운을 한번 보죠. 올해가 이게 관이, 이거는 리더라는 뜻이에요. 리더. 내가 리더 하겠다. 길잡이가 리더하고 조금 다르거든요. 리더는 지시하는 거예요. 지시. 지시자. 길잡이가 지시자가 길을 안내할 수도 있어요. 이쪽 길로 가세요. 저쪽 길로 가세요. 이렇게 가르쳐 줄 수 있어요. 리더는. 그러나 앞장서진 않아요. 길잡이는. 아니, 리더는. 항상 리더는 뒤에서 조종을 하는 거지. 리더가 칼 들고 앞에 서가지고 이러진 않아요. 아니, 전쟁터에서 제일 높은 군주나 왕이 앞장서가지고 이거는 역사상 항우밖에 없고, 중국 역사에서는 항우밖에 없었고, 아, 우리는 모르겠어요. 광개토 대왕이 앞장서가지고 이렇게 직접 전쟁터에서 앞장선지 이거는 잘 모르겠는데, 예, 중국 역사로는 항우는 전쟁에서 앞장선 거는 그거는 이제 확실해요. 지도자이자 앞장선 사람, 길 안내자. 그래서 길 안내자라는 거는 지금 김종인이가 맡은 역할은 길 안내자잖아요. 길 안내자. 리더가 아니에요. 이거는. 길 안내자라고요. 길 잃은 보수를 위해서 길을 안내해주는 역할을 하는 자예요. 리더는 아니고. 그러니까 이 부분이 조금 헷갈려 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김종인이 리더까지 하는 거 아니냐. 아니, 그래서 지금 국회의원도 아니고 80 먹은 노인이 무슨 보수의 리더냐.
이래서 반발하는 사람도 있고요. 정확하게는 리더가 아니라 길 안내자인 거죠. 길 잃은 보수를 위한 길 안내자. 그러면 관운이 필요하진 않아요. 그럼 길 안내하는 사람, 제일 앞장서 있는 사람이 뭘까요? 군대에서도 초병이라는 게 뭐냐면 매일 앞장서서, 그러니까 정찰병이 있고, 정찰병은 이제 은밀하게 움직이는 거예요. 탐지를 해요. 보통 이제 선발대 앞에서 선발대보다 비밀리에 움직여가지고 지형을 파악한다든지 적이 어디에 매복해 있다든지 이런 거를 하는 게 정찰병이고, 그 다음에 본진이 있고 본진 앞에 선발대가 있고, 선발대 중에서도 맨 앞장서는 걸 초병이라고 하는데, 이 초병 역할, 초병이 길을 안내하는 거예요. 그럼 그게 누구냐, 그게 뭐냐면 식신이에요. 식신. 그러면 식신이 맨 앞장을 서고, 그 다음에 이제 정인은 맨 뒤에 서는 거죠. 행군의 순서는 그래요. 식신이 앞장서고 정인은 뒤에 서고. 그래서 6월달 오늘 보면 식신이 나왔잖아요. 앞장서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정인이 있으면 이건 뒤인데, 순서적으로 보면 이게 앞장서는 거고 뒤에 서는 건데, 이 둘을 합치면 정인과 식신이 결합하면 이게 선생님이잖아요. 즉 6월 달에는 김종인이 내가 선생님이다. 선생님으로서 학생들을 가리키겠다. 선생님 역할을 하겠다는 거예요. 이 통합당 내에서. 이거는. 그러니까 앞장서는 길도 가르쳐 줄 거고, 뒤에서 훈계도 하면서 전반적으로는 선생님 역할을 하면서 코치를 하겠다 라는 거예요. 리더를 한다는 건 아니에요. 그럼 김종인이 리더 역할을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정확한 역할은 길 안내자의 역할인데, 본분을 망각할 수도 있잖아요. 본분을 잘 모를 수도 있고. 근데 어찌됐든 리더 역할을 하려고 한다면 관운이 들어와야 되겠죠. 그럼 관운이 들어오는 거는 8월이에요. 근데 관이 깨져요.
그리고 상관이 합의 걸리고. 그래서 첫 번째 전제로 내세웠던 과연 김종인이 길 안내자의 역할을 맡는 것이 맞는가. 김종인도 역시 이 길을 안 가봤던 사람이고, 그러니까 다 같이 모르는 거예요. 다 같이 모르는데 단지 이제 경륜이, 나이가 좀 많고 경륜이 있다 해가지고 길 안내자 역할을 맡은 건데, 과연 나이가 많고 경륜이 좀 많다 해서 길 안내자를 맡는 것이 과연 옳은 것인가? 이런 의문이 있고요. 그래서 이거는 근데 이게 리더가 되겠다는 욕망이잖아요. 김종인이 리더를 맡기는 건 아니에요. 이게 이 상황이 길 안내자를, 길 잃은 보수를 위해서 길이 훤히 보이는 곳까지 길 안내를 해달라는 그런 역할을 맡기는 거지, 리더를 맡아달라는 건 아니에요, 사실은. 그런데 이 운은, 올해 해운은 리더를 해보겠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6월 달에는 선생으로서 훈계하면서 이제, 보수를 훈계하면서 이제 보수에 대한 선생님 역할을 한다는 거고, 그러면서 이것도 이제 선생님이죠. 8월 달에 가서는 이제 마각을 드러낸다. 올해 해운에서 말하고 있는 리더가 돼보겠다. 이 8월에 이제 마각을 드러내는 거죠. 그런데 이게 깨져요. 그리고 그게 맞느냐라는 거죠. 과연 리더를 해야 되는 게 맞느냐. 중국 역사에서 이제 주문공이 주나라 문항을 위해서, 그러니까 삼촌이 이제 조카를 잘 리드해가지고 이제 조카가 이제 왕자인데, 왕이 돼서 이제 될 때까지 잘 보위한 중국 전설적인 이제 제후가 주문공인데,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그 세조의 수양대군과 정반대되는, 수양대군은 이제 조카를 보필하지 않고 자기가 왕이 됐죠. 그 반대에 해당되는 게 이제 주나라의 주문공인데, 지금 그런 역할을 할 수 있겠느냐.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이게 8월 달에 사단이 날 것 같아요. 원래 임기는 내년 4월까지인가요? 4월까지 맡기로 했다고 하는데, 만약에 임기가 끝나려면 제대로 자기가 보장된 그 시기가 내년 4월인 거로 뉴스가 나왔는데, 4월에 정상적으로 이제 비대위 체제를 이제 끝내고 이제 정상적인 이제 전당대회 해가지고 전당대회를 통해서 이제 정식 대표가 나오고 하려면 이제 물러나야 되는데, 물러나려면 정관인 사람은 정관이 충이 나야 돼요. 그리고 정관이 이쪽에서 충이 안 나더라도 이쪽에서 상관이 나오고, 떠나는 게 나와야 되거든요. 떠나는 게. 이쪽에 상관이 나온다든지. 4월 달에 일단 약속은 4월까지 하기로 이렇게 됐다는데 그게 안 나오네요. 그래서 내가 볼 때는 리더에 대한 지나친 욕심 때문에 8월에 사단이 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돼요. 이렇게 예상이 돼요. 제가 볼 때는. 네, 여기까지 할게요.